오케이, 잠깐만요. 오케이, 다.
우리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걷기도.
아, 네.
아, 안양천.
네.
어, 그거는 왜 하게 된다면 이제 안양천
한 개만 해야 돼.
이거, 이거, 토끼.
토끼? 알았어. 선생님한테 토끼 해주세요 하면 되겠다.
예. 화장실 갔다 올게요.
네, 다녀오세요.
엄마 나 그냥 여기 있는 거 말고 이쪽에 있는 거 할래.
아, 상관없어. 어, 화장실 갔다 오고 그럼 예린이 해, 그러면.
유빈이가 그러면 저쪽에서 하고 예린이는 선생님 기다렸다가 화장실 갔다 오면 아, 그렇구나.
그래, 그래. 그렇게 해. 아, 괜찮아.
아니, 박수 크게. 잠깐 너무 힘들어요. 잠깐만요. 너무 힘든데 물 좀 먹고 해도 되겠습니까? 네. 여기 물 좀 줄 수 있어요?
오, 예뻐라.
한 번 더. 음악 나오면 부탁드릴게요. 갑니다. 나올 거야, 잘 봐라.
아유 좋아. 박수는 계속 부탁드립니다. 아직 아니에요.
아, 너무 귀여워, 근데.
박수 계속 부탁드립니다. 근데 바지가 잠깐만요, 바지가.
왜 저렇게만
어, 박수는 계속 부탁드릴게요. 어, 잠깐만요.
반갑습니다. 자, 이따 진행 상황에 대한 거는 이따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선은 미니 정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저기 저희가 세팅해 놓은 화분들을 하나씩 짝 하고 필요한 그 용품들을 다 가... 이제 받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혼잡을 줄이기 위해서 우선은 십 번까지 가져 나오셔서 나오셔서 우선 화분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어, 도현아 지지. 일어서. 일어서 김도현.
먼저 나오세요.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세 개 이제 고르는 거야. 이거 사장님이 여기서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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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줄을 이제 여기서.
아니, 접수 가져가야 안 하시면 일 번부터 오세요. 지금 혼잡하니까 일 번부터 오세요.
일 번부터. 아, 그리고 일 번, 십 번 돼 있으면 그냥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받았는지 안. 네, 그리고 여기서 세 개만 고르세요. 자, 한 번 가져가셔.
그리고 이렇게. 아니야, 나도 이런데. 이거 저기 다 없어져요. 투명해져요.
아.
괜찮으세요? 네네네.
이렇게 손 대봐. 이렇게. 이렇게 반대쪽도 해줘, 지우가. 뒤집어서. 뒤집어서.
어떤 색 필요해요? 분홍색 필요해요?
토끼.
야, 혜진아, 그러는 거 아니야.
발로 하는 거 아니야.
양아지.
토끼
그렇지, 그걸 내는 거야. 발로 하는 거 아니야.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꽂혔어.
어, 발로 맞추는 거 아니야.
발로 맞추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이건 아니야.
거야.
어, 기다렸다, 기다렸다.
이거는 발로 맞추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이십 번까지 맞췄거든요. 자, 그러면 이십
얘도 날개야. 겉날개, 속날개가 따로 있죠.
야, 우리 이제 동원이 형 복수하러 가자.
딱 펴면은 자기가 자연적으로 펴야 돼.
근데 이거 뭐지?
얘는 큰 턱이 변해서
넓적 사슴벌레.
있을 예정이니까 사슴벌레래.
얘는 턱이 턱이 변해서 이렇게
그래 싸워요?
사슴벌레보다 얘는
누가 누구 함께 싸워요? 못 살아.
적하고 싸우는 거지. 자기를 괴롭히는 애야.
야, 왜 함께 싸워요?
아니,
얘보다 더 큰데?
자기를 괴롭히는 한테 싸우지. 야, 내가 너 이렇게 막 괴롭히잖아.
오, 포켓몬 캐터피다.
그럼 막 싸우는 거야.
어, 우리 집에도 사슴벌레 포켓몬 캐터피가 있어.
안 키워.
얘네 봐.
진짜 크다.
야, 얘 봐요. 젤리 먹어요?
어, 여기서는 키울 수가 없어서 째는
어, 우리 집에서도 젤리.
어, 맞아. 집에서 너가 뺏어 먹니? 안 뺏어 먹어?
나 너한테 한 거 아니야?
와,
얘한테 한 거야?
다
방구야.
여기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죽은 애들을 놔둔 거지?
미우라 이거 해볼래? 보시면 돼요.
이제
우리도 돈가스 먹었는데?
이거를 맨 처음 물구멍을 아닌가? 아니, 아빠 없어도 엄마가 해볼게.
자, 여러분들이 영등포 이렇게 잔디 마당에서 가족들과 함께 돗자리를 깔고 이렇게 쉼을 취할 수 있는 그 미니 정원을 만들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다는 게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을 굉장히 행복한 분들.
장갑이 진짜 없네. 아니, 하움이는 하움이가 이제 잠깐만, 화분을 어떻게 넣을지 윤주가 한번 생각해봐. 이렇게 하얗고 이만큼 하얗고. 어떻게 아니,
아니야, 이거 말고 여기 여기서
애기들 너무 예뻐요. 세 명이나 되네.
아니야, 아, 예, 그, 그, 그때 우리가 그때 있을지 여기
오시면
원래는 다섯 시까지거든요, 저희가. 그 안에만 오시면 되죠. 그러니까 그 안에
지난번에요, 애, 애들 둘이라고 이거 두 개 했다가 그냥 큰일 날 뻔했었잖아. 혼자 와가지고.
리우라, 여기다 넣어야지. 오빠 해야지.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우리 간다. 리우라, 가자.
가자, 이제. 리우도 집에 간대. 어디 가야 돼? 집에 가야지. 너 마지막 한 번.
해. 우리 갈 거야. 할아버지 어딨어? 집에? 아니. 그럼. 가자. 어.
다 했어요? 우와, 쓰레기 엄청 많이 주웠어요.
네. 어, 다 안 잡았어요.
어, 다 안 잡았어요?
다 작을 리는 없지.
자, 예, 지금 해도 돼요. 우리 지금 해오름 했어요? 해오름 아직 안 했나 보다. 자, 이제 한강에 있는 쓰레기를 줍는 거야. 어, 낚시로 쓰레기 낚시.
어, 종이 쓰레기야.
우리 태평양에 무슨 섬이 발견이 됐는데 가보니까 쓰레기 섬인데 우리나라보다 삼백 배나 큰 섬이래요. 쓰레기가 이렇게 많대요. 태평양 바다에 우리나라보다 삼백 배나 큰 거래요.
자, 이거는 어떻게 그냥 하면 붙어요?
그냥 네, 쓰레기를 쓰레기를 줍는 거예요.
쓰레기를 또 쓰레기 줍는 거예요.
우와.
우와.
우리 바다에 이런 그물도 너무 많이 굴러다녀.
또 해봐. 자, 또, 또, 또 해봐.
우리 물통도 너무 많이 굴러다녀.
우와.
와.
또 해봐. 또 해봐.
또, 또 뭐 있을까?
유진이 또 해봐.
우와, 물통 여기 또 있네. 물통.
우와. 아, 이거부터 하고, 하고.
예, 예, 빨대. 빨대.
빨대 하고. 자, 물통 큰 거 해볼까?
플라스틱 쓰레기가 너무 많이 이쪽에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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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아이고 무거워라.
힘이 없어요.
요즘에 주말마다 초등학생들도 이 쓰레기 줍는 거 플로킹 하러 다녀요.
자, 우와.
난지 한강에, 한지에, 한강에 그 일요일마다
어른들이 한다는 얘긴 들어봤는데.
네, 저희 맨 먼저 드린 키가 큰 스파티필름이나 테이블 야자, 또 말상 게이아나 이 세 종류가 있는데요. 이 식물들은 뒤쪽에, 뒤쪽에 먼저 놓아주세요. 이 배치를 해야 됩니다. 조화롭게 뒤쪽에 먼저 놓아주시고 나머지 세 개 우리가 화분을 골랐죠. 자, 그 식물들은 잘 보일 수 있게끔 앞쪽에 옆면에 이렇게 배치를 시켜주게 됩니다. 이렇게 배치시켜주시고 주의할 거는 뭐냐면 너무 식물 양이 많다 싶으면은 자, 옆에 배치하는 식물들을 좀 나누어서 배치를 시켜주셔도 괜찮습니다. 너무 양이 많아서 보기에 좀 그렇다, 너무 가득 찬다 싶으면 자, 옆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마지막으로 피규어나 버섯, 자, 이렇게 장식품들을 가지고 장식을 해주고, 자, 거기에 자, 가족 화합의 이렇게 이름을 하나 적어가지고 이 우리 검정색 칠판이 있죠, 보드가. 그 위에 우리 가족의 이름을 한번, 화합하는 가족의 이름을 한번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꽂아서 미니 정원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거든요. 자, 그런 부분이 배치를 자, 하기 위해서 저쪽에 따로 마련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필요하신 분들은 나오셔서 한 분만 나오셔서 자, 대충 자, 그 멀칭용 위에 자, 장식용 돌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요 없으면 안 가져가셔도 되지만 거의 이제 이렇게 배치를 하면은 좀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여기 선생님들 지금 샘플 만들어 놓은 거 좀 가져오시겠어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확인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예, 다만 이제 저희가 포인트는 어, 미니 정원을 만들 때 여기 보는 바와 같이 자, 여기 보는 바와 같이 키가 좀 큰 아이는 뒤쪽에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뒤쪽에다 심어주시고 옆면에다는 키가 좀 작은 아이들 해서 우리가 정면으로 자, 감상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겁니다. 근데 이게 정원과 같은 느낌이 나야 되잖아요. 그냥 화분이 아니잖아요. 미니 정원이잖아요. 자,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앞에 뭔가 마당을 조금 남겨놓는 게 좋겠죠. 지금 여기 만들어 놓은 걸 보면은 이렇게 조화롭게 심어놓고 앞에 부분에는 색자갈이나 흰자갈이나 자, 여기 화산석이나 이런 것들을 자, 이런 것들을 앞, 자, 어우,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자, 여기 여기 어머님 계시는 것 같은데 어머님, 자, 한번 여쭤볼게요. 자, 어떠셨어요? 이거 이렇게 미니 정원 만들어 보는 거 제가 들어가도 될까요? 어떠셨어요? 한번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어, 네.
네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너무 조화롭게 이렇게 같이들 가족이 지금 엄마, 아빠, 자, 아이들 두 명 이렇게 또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자, 거기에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 미니 정원을 꾸미고 있으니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아주 행복한 모습을 비춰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한준빙 한번 보여드려.
자, 여기, 아, 여기 라연이요? 라연이 친구?
네, 라연이 대답.
라연이 친구, 라연이 친구 제가 불러봤습니다. 자, 할 말이 좀 있으시다고 하는데, 자, 오늘 여기 와서 이런, 자, 저 이런 걸 갖다 미니 정원을 만들어 보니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라연아, 이거 만들어서 어땠어?
재밌었어요. 예, 아주 재밌었어요. 자, 동생은? 아, 동생은 아랍니다. <laughs> 잘했어요. 너무 멋지게 만드십니다. 자, 여기 몇 개월이죠?
사 개월이요.
사 개월이에요? 이 사 개월 친구도 지금 미니정원 만드는데 지금 참가하고 있네요.
네.
아, 너무 대단합니다. 아, 박수 쳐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박수 안 쳐주세요. 여기 사 개월 아가도 지금 하고 있어요. 감상을 하면서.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네요. 자, 어머니가, 아, 여기 친구, 친구 이름은 뭐예요?
박윤슬이요.
박윤슬이에요? 자, 윤슬이. 자, 오늘 느낌이 어땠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자, 오늘 기분이 어땠어요?
한번 말씀, 오늘 기분 어땠어요? 좋았어요? <laughs>
큰 목소리로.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어머니가 한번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어머니.
아, 네. 저희는 남편이 다 완성을 했는데 그래서 완성도가 높아서 충분히 일 위를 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정말요? 정말 완성도가 높아서 여기 일 위, 자, 일 위를 <laughs> 할 것 같다고 지금 하시는데 여기 사 개월 아가가 나온 여기 팀이 번호 몇 번이세요 혹시?
삼십삼 번.
아, 여기 삼십삼 번이랍니다. 여기 아가 사 개월 아가가 지금 참여했어요. 아우, 대단합니다. 자, 이거를 꼭 추억으로 남아서 <laughs> 남겨가지고 우리 길이길이 너무 아름다운 모습으로 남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얘 남자애. 남자애 자꾸 넘어져.
남자애가 달리기에서 그래.
그래? 됐다 됐다. 아, 그거 왜 빼?
다 먹었어.
빼면 안 돼.
자, 이쪽, 저쪽으로, 저쪽으로 오실게요.
약간 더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래 그래.
아니 아니.
안 된대? 이거.
다들 이쁘네.
요 뒤에 이렇게 쭉 서시면 일렬로 자, 요 일렬로 쭉.
자, 이리 오십시오.
상품은 문화상품권입니다. 제가 준비한 거고요. 뭔가 이 특별한 날에, 날씨 좋은 날에 좋은 추억 만들어드리고 싶어서 제가 준비한 선물입니다.
번호 다섯 개를 고르고.
네, 그리고 두 번째, 그러면 정원도시 영등포를 상징하는
아, 이거는 미리 인터넷 신청을 받은
아,
자, 박수를 크게 좀 부탁드립니다. 하. 자, 여러분 주말입니다. 마음을 여시고 박수. 하. 그렇지, 박수 크게 좀 부탁. 이야, 박수를 크게 좀 부탁드립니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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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여기서 잠깐만 들어갈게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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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어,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아가서 못 열어놔. 그래서 얘는 날아가 잘 안 날아가니까 이렇게 열어놓은 거고, 얘네 둘은 다 날아가요. 그래서 열어놓을 수가 없어. 그러면 다른 친구들이 다 못 봐.
땅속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어, 얘는 야행성이라서 여기 땅속에 자꾸만 들어가려고 그래. 근데 이제 막 어, 쉬지도 못하게 다들 친구들이 와서 막 귀찮게
그래서 건드리면 짜증나겠지. 쟤도 스트레스 받는 거야.
그래 그래. 그래, 잘 만들었다.
네.
뭐 만든 거야?
토끼요.
어, 잘 만들었네.
이 진짜인데 이제 막 나오는 거죠.
진짜.
이건 그냥 보기만 해요.
어, 보기만 해야 돼. 아니, 생각해.
우리 한강에 쓰레기가 너무 많대요. 우리 바다에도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태평양 바다에 큰 섬이 발견이 됐대요. 쓰레기 섬.
쓰레기가 있어.
옳지, 잘 되네.
물고기 잡고.
어, 물고기, 물고기는 안 잡혀. <laughs> 뭐지? 와, 끈이다, 노끈이다. 오, 잘 잡았어. 오, 쓰레기 잘 건졌어. 쓰레기가 물고기 잡으려고 했는데 쓰레기가 있어서 조심해, 조심해. 이거 잡아봐. 이 새가 있어서 위험해.
와.
힘들겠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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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누가 받고 싶어요, 누가? 갑니다, 한 번 더. 누구, 누구, 누구? 네, 지혜 그대로 서 있어라. 서 있어라. 서 있어. 아, 예. 자, 자, 아무튼. 자, 갑니다. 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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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늘의 메인인 미니 정원 아동 화분 만들기 시간이 되었습니다. 만들기 완료 후 심사는 푸른도시과 팀장님과 서울시민 정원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잘 보시고 심사평가표에 항목별 점수와 총 합계 점수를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 프로그램인 미니 정원 만들기 진행을 도와주실
이거 무당벌레다. 무당벌레 진짜 손에 달라고.
싫어. 나도 해줘.
위에 셀로판지를 막 붙이고.
이렇게 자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하준아, 이거를 막 잘라야 돼, 하준아, 일단. 이거를 막 잘라, 가위로. 가위로 막 잘라.
꿀벌이에요, 이거?
가위 좀
잘랐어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소연이 이거 있으면은 엄마
미아가 좋아하는 거.
여기 나비도 있고 붕어도 있고 새도 있고 꽃게, 고래,
엄마가 무슨 화분 만드는
꽃, 잠자리, 잠자리랑 사슴벌레, 무당벌레.
고래.
어, 고래 좋아요.
자, 오. 거기 빨간
여기 안에 있는 사진에 구성물이 있고요. 목공풀로 붙인 다음에 한번 꾸며보는 거예요. 네임펜으로.
이렇게 만드는
음, 여기 안에 구성물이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음. 잊어버리지 않게 살살살.
근데, 근데 보라색.
여기 몸 이렇게.
어, 보라색 찾아보자. 보라색 여기 있어요.
아, 한 번 더. 아, 네. 네. 봐봐, 봐봐. 여기 너구리한테 그대로 가면 돼. 봐봐. 너구리한테, 너구리. 아,
이렇게 하면 잠깐만.
아니요, 이건 지금 화분 식재하는 거 대회 미리 사전 신청을 하세요. 예, 예. 아이들 데리고 와서 함께 하세요. 한번 못 하셨어도 한번 만들어 구경이라도 하세요. 구경하고 갈게요. 네, 좋은 시간 되세요.
어디로 가야 되나?
아니야, 저기 아빠한테 있어. 아빠한테 있어. 아빠한테 있어.
그냥 자리로 가면 돼.
아빠한테 있어.
네, 자리에 가시면
아니, 이거 가족이 세 명이에요. 세 팀이에요. 세 개여가지고.
때문에.
자, 가족 여러분 혹시 이렇게 미니 정원 그렇게 받으신 분들은 나가서 자, 화분이랑 필요한 자료들을 갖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들 너무 신중하게 고르시고 계세요. 그래서 잘 줄이 잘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자, 꽃들을, 예쁜 꽃들을 감상. 진짜 도 있고, 자, 애기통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신길이 있는 자, 상토, 마사토, 자, 거기에 또 맨 나중에 얹을 피규어나 이런 장식물들도 있어요. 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자, 화분 안쪽에 보시면서 꽃 이름도 살펴보시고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잘한다. 어, 리듬을 타시네, 애가.
하인아, 아빠가 잡아줄게.
부모님 보세요.
하인아.
재밌지? 엄마 아빠가
하인아, 이따 아빠가 잡아줄게. 같이 타자.
같이 탈 아직이요.
다 먹었다, 이제 없다.
자, 우리 다 같이 올라갑니다. 자, 하나. 자, 우리 친구도 일곱 번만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섭다, 쟤. 무서웠네. 어, 무서웠어.
잘했어. 다 제가 잡고
무서웠어.
가고 싶어요.
다섯 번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좋았다.
얘 좋아한다.
잘 탄다. 얘는 나방.
네, 여기에 자기가 좋아하는 곤충이나 동물을 골라서 목걸이 만들어 볼게요.
이게 아가? 아가, 아가랑
무당벌레, 꽃, 잠자리.
얘 언니야? 언니랑 아기 있어?
이, 이 그래요?
아기.
빨리 하고 가자.
아기는 없어. 아기?
이 있어 막.
가? 엄마랑 가서 그럼 볼까?
좀 도장 찍고. 도장 찍고. 아니, 이거 하얀색으로 해야 되는데. 아니, 다 섞어놓으면 어떻게 이거 딴 사람 써야 되는데. 그만 그거 섞어놔.
그만 그만.
여기다 여기, 여기다 한번 찍어. 여기 빈 자리에다. 여기 여기.
엄마 이거 써볼게.
됐다. 도장 찍었다. 됐다. 이제 가자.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